코가 실룩실룩? 코가 실룩실룩? 아무것도 없다, 엄마. 엄마가 말하겠다. 엄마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. 제리 맘마 안 먹어? 제리야 맘마 먹자. 제리 맘마 먹자. 제리. 오, 오! <laughs> 이번에 잘 놀았어.
일로 와. 또 먹었어? 어? 뭐 먹지 말랬지? 어? 엄마 아무거나 먹지 말랬지? 어? 일로와. 일로와.
하지 말라고.
뭐해? 어? 봐, 애기 부르.
왜 이래? 뭐? 왜 깨깨거려?
얘, 너 이름 뭐니? 아우, 아홉 살이 아홉 살?
<laughs> 제리야, 너 피하는 거야.
나이 백이네.
애기가 어리죠?
얘는 지금 이 년이
아유, 얘, 너 진짜 이쁘게 생겼다. 얘, 어머 어머, 나 너 한번 안아 안아보고 싶어.
진짜 애기인 줄 알았어.
어머, 나 애긴 줄 알았어. 일로 와봐, 아가. 아우, 아가가 아니네. 와우, 옷도 시원하게 아주 잘 입었네. 입혔네. 사이즈 진짜 이쁘다.
<laughs> 제리야, <laughs> 너 싫대잖아. <laughs> 아구 이뻐. 이거 뭐 붙였어요? 제리.